최근 뉴스를 보시면 문재인 정부 2년간 땅값이 2천조 원 올랐다고 합니다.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올랐지만 사실 땅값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상위 1%가 땅값 50년 상승분의 38%를 챙겼다고 합니다. 상위 1%가 37.8%, 다음 이제 상위 5%가 67.9%, 상위 10%가 82.5%를 차지했다. 그리고 이제 땅을 가진 사람은 1609만 명으로 인구의 31.7%이고 국민 63.3%가 땅이 한 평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토지 소유가 편중되면서 불로소득 역시 소수에 쏠렸다. 지난 51년간 땅값 상승분 6,702조 원 중 상위 1%가 38.1%, 상위 10%가 82.8%를 챙겼다. 우리 예로부터 땅부자라고라는 표현을 하지만 집부자라는 표현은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부자들은 땅으로 인해 많이 탄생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에 앞서 부동산 공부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공부와 토지 공부 이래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아파트 경매부터 시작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예요. 한 3년을 공부했지만 뭔가 아쉽고 해결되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왜 그런지 이제는 이유를 찾게 되었는데, 살펴보면 이제 이게 아파트죠. 아파트가 있고 상가도 있고 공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투자라고 하면 뭐 요런 농지나 산지 이런 걸 생각하시는데, 사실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부동산입니다. 이렇게 토지만 있을 수도 있고요. 토지와 건물이 합쳐져서 부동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건물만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토지 투자 말고 상가나 아파트 투자를 하시더라도 꼭 토지를 아셔야지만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주택이 있습니다. 주택에 대해서 만약에 조사를 한다. 그러면 뭐 하자 보수는 있는지 없는지, 시세는 어느 정도 하는지, 뭐 전세나 월세는 어느 정도 하는지 이렇게 살펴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 주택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초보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땅이죠. 네. 땅이 어떤 규제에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A주택을 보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토지 위에 건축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두 번째 B주택을 보면 토지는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A 물건과 B 물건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주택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2종이냐 1종이냐에 따라서 아파트가 건축되느냐 안 되느냐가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희미하게 이제 점선이 있을 건데 이렇게 지적 편집도로 해서 보면 이렇게 점선이 그어져요. 그래서 2종까지는 재개발 구역으로 들어가서 아파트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개발 구역으로 들어가는데 1종은 재개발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건물은 점점 점점 낡은데 토지는 그 가치가 보존이 되게 되죠. 그래서 결국 땅값이 오르면서 부동산 매매 가격도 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상가도 마찬가지예요. 상가라고 하면 어떤 게 좋은 상가냐, 이렇게 이제 4층짜리 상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맞은편에 이렇게 3층짜리 상가가 있을 거고요. 요것도 조사를 한다면 가장 먼저 뭐 매매가나 임대료, 그래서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지, 그 다음 뭐 고칠 거 이런 거를 생각하겠죠. 그러나 요것도 고수는 뭐다? 땅을 먼저 본다라는 거예요. 4층짜리 상가는 땅이 이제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3층짜리 상가는 일반 상업지역의 상가예요. 그래서 2종과 1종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총 용적률의 차이가 4배 이상이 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4층짜리 상가가 월세가 잘 나서 좋아 보일지 몰라도 결국 시세 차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거는 일반 상업지역인 3층짜리 상가. 그러니까 건물은 오히려 3층이지만 토지가 훨씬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상가 공부를 하던 아파트 공부를 하던 해소되지 않았던 점이 바로 토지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토지 공부가 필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 투자는 처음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제대로 배워두면 오히려 변수도 적고 예측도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토지 투자가 훨씬 쉽고 수익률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 투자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 토지 투자, 이제 토지의 특징은 부증성과 다양성이 있습니다. 부증성은 이제 수요 공급 법칙으로 인한 아파트 가격 변화와 토지 가격 변화를 살펴볼 거고요. 투자 상품으로서의 특징과 투자 전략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부증성, 수요와 공급, 가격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부증성이라면 이제 다른 생산물처럼 노동이나 생산비를 투입하여 토지의 순수한 그 자체의 양을 늘릴 수가 없고 재생산할 수 없는 특성을 말한다. 이게 바로 토지의 특징 중 하나인 부증성입니다. 다른 거와 다르게 토지는 그 자체의 양을 사람이 늘릴 수도 없고 재생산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면 매립이나 개간으로 농지나 택지를 확대하는 것은 부증성의 예외가 아니라 국토자원의 이용 전환이라 할 수 있다. 즉 이제 바다를 매립해서 땅이 늘어난 거가 아니라, 땅이 생겼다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땅의 성질이 바뀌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증성에 의해서 토지의 독점 소유욕이 발생시키고, 그다음 토지 이용을 집약화시키고 토지 가격을 앙등시키고 집값 문제를 심각하게 한다. 그리고 토지 부족 문제의 근원이 되며 공간 수요의 입지 경쟁은 특정 토지의 희소성을 유발시킨다. 6. 도시 부동산의 수요 공급 기제를 타 상품의 수요 공급 기제와 현저히 다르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건물 같은 경우에는 수요 공급이 가능하지만 토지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상품의 투자 법칙과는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가 지대 혹은 지가를 발생시키게 한다, 이런 거고요. 하나 봅시다. 이렇게 이제 진하해수욕장을 예시로 들었는데 그냥 진하해수욕장 말고 바닷가라고 이제 예시를 들겠습니다. 이 바닷가에 펜션을 이렇게 지었어요. 이제 바다 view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펜션을 지으면 관광객이 와서 펜션을 많이 묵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펜션을 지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손님이 늘어나면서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국 옆에 또 바다가 보이는 view에 펜션이 또 늘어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관광 수요가 또 늘어나면서 사람들이 늘어나고요. 다음 이제 바다 보이는 쪽에 또 펜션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또 수요가 늘어나요. 그럼 결국에 어떻게 바다 보이는 땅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부증성, 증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바다가 보이지 않는 뒤쪽에 펜션을 지을 수밖에 없겠죠. 이럴수록 오히려 바다 보이는 이런 펜션이 바다 조망의 펜션, 즉 토지가 희소 가치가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학에서 제일 처음 배우는 게 수요와 공급, 가격입니다. 가격은 시장 경제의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는 보이지 않는 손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이제 비싸지니까 수요는 감소하게 되고 공급은 증가하게 됩니다. 사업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비싸면 수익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공급이 이제 증가되겠죠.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되게 되고요. 생산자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공급은 하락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나아가서는 이제 수요가 감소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 다시 가격은 조정을 받고 공급은 증가하는데 수요는 감소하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이제 나중엔 다시 떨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다시 수요는 증가하게 되고 공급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급은 물량은 줄어드는데 수요는 늘어나니까 나중엔 다시 가격이 올라갈 거고, 이렇게 수요, 공급, 가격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이고, 이게 바로 이제 시장 경제의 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상승되기 위해서는 수요가 증가되거나 공급이 부족해지면 가격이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공급보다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토지는 공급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수요가 가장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부동산 스터디 그룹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 스터디가 한 7년 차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입문했을 때는 부동산 스터디로 입문했을 때는 아파트를 먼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1년이 지나고 2년 정도 지나면 강사님 아파트보다 토지가 쉽다라는 게 왜 그러는지 알겠습니다라고 하거든요. 아파트는 공급과 수요를 같이 봐줘야 돼요. 그리고 변화무쌍하게 계속 시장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토지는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수요만 내가 잘 봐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 있어서도 오를 때는 오히려 많이 오르는데 떨어질 때는 가격이 적게 떨어지거나 보합 떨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역사상 땅값이 떨어진 경우는 매우 드물어요. IMF 때 정도 이렇게 땅이 떨어졌어. 그 땅값이 떨어진 적이 IMF 때 정도밖에는 없어요. 외환위기 때도 오히려 둔화되었다가 다시 이제 상승하기도 했고요.